여기야.
웃기마.
궁극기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요동못 준비 완료. 다시 간다.
무결점 플레이.
자, 가자.
다음은 누구냐?
저런.
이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준비 완료. 네가?
내가 처치했다. 스파이크 확보.
스파이크가 A 지점.
두궁.
장치 준비 완료. A에서 적 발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메인.
안 됐지만 우리가 치.
아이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